3.1절 다음 날인 2일 일요일 6.4 지방선거 시의원 출마자들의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의원들의 예비후보 등록 첫날인 이날 민주당과 안철수 신당이 새로운 정당을 만들기로 합의했다는 보도와 함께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의 무공천이 선언되면서 출마자들의 혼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함께 예비 후보 등록을 할 것으로 알려졌던 민주당 천안시장 예비 후보들이 아직은 지침이 없어서라며 등록을 미루다 다음 날인 3일 예비 후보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시의원 예비후보 등록 첫날 예비후보로 등록한 천안시 아선거구 민주당 이종담 예비후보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제가 외국계 기업인 MEMC 코리아라는 곳, MEMC 코리아에서 배운 경영 기법을 천안시정에 도입하여 우리 100만이 살 수 있는 그 넉넉한 천안시를 만드는데 저의 미력한 힘이나마 보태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 깨끗하고 젊은 후보 저 이종담을 선택해 주시면 천안시가 행복해집니다. 고맙습니다.